우유 거품 내는 건데 그냥 이걸로 물을 데웠어요. 브리 닮은 레몬티. 귀엽죠? 하도 엄마가 레몬 티 마시라 해가지고 집에 레몬을 한 사발이 사놨어요. 그리고 갑자기 자랑할 거. 그리고 제가 이번에 뜬 목도리랍니다. 이렇게 얇은 목도리거든요. 그래서 핀터레스트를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이렇게 된 게. 그래서 이거를 짰어요. 아주 마음에 든답니다. 그래서 지금 베를린이 겨울이 다가오고 있어요. 해가 너무 일찍 지고 아침에 해도 안 뜨고, 그리고 이제 연말이 다가오잖아요. 2024년도 끝났어. 거의 끝나고 oh my god. 그리고 신경 쓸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비자 준비해야 되고, 새로 이사 갈 집도 알아봐야 되고, 세금 처리해야 되고, 일 관련해서도 또 뭐 프레젠테이션 준비할 게 있고, 인트로 뭐 만들고 싶은 게 있고 이러다 보니까 플러스로 막 독일어 공부 결제해놓은 게 있어서 독일어 공부도 하고, 우데미에서 강의를 또 두 개를 구매를 했어요. 둘 다 이제 할인을 크게 해가지고 평소에 배우고 싶었던 프로젝트 매니지먼트랑 product management 요거 두 개를 결제를 해서 챕터를 하나씩 듣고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하고 싶은 것도 많고 해야 할 것도 많고, 플러스로 날씨는 안 좋아지고 연말이 다가오면서 생각할 게 너무 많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최근 2주간 다이어트도 되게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식단도 열심히 하다가 영상 제가 찍은 거를 이 영상 전에 올릴지 이 영상 이후에 올릴지 모르겠는데 전처럼 운동도 열심히 안 하고 그러다 보니까 제 자신이 되게 싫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점점 연말이 다가오니까 아, 그동안 내가 뭐를 했지? 이러면서 생각을 해보는데 이게 impostor syndrome인지는 모르겠는데 그 가면 현상이라고 하나요? 내가 한 일이 별거 아닌 것 같고 나는 그렇게 능력이 많은 사람이 아닌 것 같고 그동안 내가 해온 게 다 막 운빨인 것 같고 내 실력이 없는 게 아닐까 막 이런 의심도 하고 나에 대한 그런 믿음이 부족한 상태라 해야 되나? 그래서 그런지 그 플러스 정말 가짜는 완벽주의가 저한테 있어서 무언가 하고 싶은 게 있어도 전처럼 에라 모르겠다 이러고 시작을 잘 못하더라고요. 이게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건지 겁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자잘자잘한 생각이 막 여기저기 막 들면서 해야 할 일은 많아지고 뭔가 어느 순간 되게 벽이 이렇게 나를 점점 이렇게 쪼여가는 옆, 앞, 뒤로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었어요. 아, 뭔가 요즘에 하여튼 마음에 안 들었어 내가. 아까 제가 막 코너로 이렇게 몰리는 느낌이 들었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원래 우리 인생이 다 고난이 많잖아요. 그 와중에 이제 자그마한 행복들이 이제 생기면서 그거를 이렇게 느끼고 이렇게 살아가고 항상 행복할 수는 없다라는 건 알지만 이런 것들로 인해서 생각도 많이 하고 막 스트레스도 받고 하다 보니까 진짜 별거 아닌 일로 이렇게 잡고 있던 끈이 이렇게 끊어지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엊그제 통신사 때문에 너무 열받아가지고 순간 진짜 아!
독일이 너무 싫어지는 거예요. 근데 당시에는 그랬어요. 너무 열받고 내가 그 있잖아요. 우리 해외에 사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여기까지 와서 이러고 살고 있나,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면서 너무 억울하고 화나고 두세 시간 그랬다가 생각해보니까 그 통신사랑 문제지 독일의 잘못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다시 마음을 다잡았어요. 그리고 또 이게 연말 시즌이다 보니까 플러스 제 나이대가 아무래도 딱 그 결혼 적령기다 보니까 런던에 사는 친구들도 그렇고 호주 사는 친구도 그렇고 한국 사는 친구도 그렇고 주변에 애기가 <laughs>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애기 너무 좋고 친구들 애기들 보는 것도 좋긴 한데 싱글이라 그런지 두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는 나도 애기를 낳고 싶나? 아니 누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야 이 사람을 닮은 아이를 낳고 싶고 막 이런 감정이 이렇게 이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또 한 가지는 주변에 아이를 낳는 친구들 소식이 많이 들어오는가 동시에 이제 부모님의 부고 소식도 많이 들리고 있어서 생명이 탄생을 하면 또 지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친구가 아기를 낳는데 아기가 한 주 한 주가 다르게 크는 거예요. 사진 보면은. 그래서 시간의 흐름이 사진으로 읽히다 보니까 아, 부모님의 시간도 빨리 가는구나. 이게 세대가 교체되는 거잖아요. 아이가 태어나고 그 위에 세대는 또 생을 마감하고 이런 것들, 그 사이클이라고 해야 하나요? 그거가 이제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되게 싱숭생숭했어요. 1인 가구라서 더 그런 것도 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특히나 주말이나 공휴일 이럴 때는 가족들이랑 시간을 많이 보내다 보니까 제가 지금 살고 있는 독일도 그렇고 아마 한국도 그러지 않나요? 나이 들면은 어쨌든 아이가 생기거나 결혼을 하면 아무래도 싱글이었을 때보다는 친구들이랑 갖는 시간 자체가 적어질 수밖에 없는 거니까, 이건 삶의 패턴이 달라진 거니까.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아, 진짜 혼자구나, 그 생각이 요새 좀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더 정신을 차리고 살아야겠구나. 내 한 몸 내가 건사해야 되니까 그 생각도 많이 들었고, 그래서 이것저것 막 생각을 하다 보니까 생각이 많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경제적인 부분도 생각이 들고 건강적인 것도 생각이 많이 들고 커리어 쪽으로도 제가 배워야 할 게 많은데 처음에는 그게 너무 막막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아까 제가 앞전에 어줍지 않은 완벽주의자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에 대해서 내가 모른다고 하면 너무 멍청한 것 같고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결론은 배우는 거. 그래야지 그 간극을 메꿀 수 있는 건데 너무 멀리 보다 보니까 너무 할 게 너무 많아 보이는 거예요. 이게 아무래도 경제적인 거랑 커리어적인 거랑 좀 같이 동시에 생각을 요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원하는 이상의 나는 여기가 있는데 이렇게 되려면 공부해야 될 게 많은 거죠. 모르는 것도 많고, 그래서 이 간극이 너무 크게 느껴지다 보니까 가끔은 좀 지칠 때가 있는데, 어떻게 또 반대로 생각하면 이 간극을 알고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되게 감사한 일이고, 이거를 메꾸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거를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상태라는 게 감사해야 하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책이었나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오히려 내가 뭔가 불편하거나 무언가를 하는 데 있어서 고통스럽거나 하는 게 축복인 상태라고, 그 고통을 느끼는 상태가 바로 내가 노력을 하고 발전을 하기 위해서 애쓰는 상태이기 때문에 네가 고통스러운 거다, 이런 글귀를 봤던 것 같은데, 그래서 최대한 긍정적으로, 그래, 내가 이래서 이렇게 고통스럽구나, 발전하고 있는 거다 라는 생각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게 눈에 안 보여서 <laughs> 너무 조급하긴 한데, 모든 인생에 되게 중요한 일들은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뭐 건강이나 돈 모으는 거나 커리어 쌓는 거나 이런 게 어쨌든 오래 하고 길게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너무 도파민에 노출이 많이 되다 보니까 인스턴트하게 바로바로 내가 한 일에 대해서 결과값이 나왔으면 좋겠고, 근데 그게 이제 오래 걸리다 보니까 중간중간 여정에 있어서 되게 지치기가 쉬운데, 너무 지치지 않게끔 나를 다독여주는 시간도 꼭 필요하구나, 그걸 좀 요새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요새 나이가 들었는지 뭐 음식을 먹잖아요. 그럼 바로 피부에서 이제 나타나는 거예요. 두드러기같이 조금 막 올라오고. 그래서 하, 음식 먹는 거 진짜 조심해야겠다. 하, 인생 왜 이렇게 난이도가 있을까? 아니야, 원래 이런 거야. 그래서 그런 생각들이 들었어요. 이게 어설픈 완벽주의자다 보니까 플러스로 imposter syndrome이 있는 분들이 이 책 요새 읽고 있거든요. Imposter syndrome 관련해가지고. 그러니까 타인이 바라보는 나의 완벽한 상태나 이런 거에 더 초점을 두는 사람이래요. 그래서 내가 뭔가 실수하거나 하면은 나는 능력이 없어 보이게 보여지지 않을까라는 두려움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룬 성과들에 대해서 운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자기를 의심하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새 계속 전 질문을 하고 있었어요. 내가 뭘 두려워하는 걸까? 사람들이 너 능력 없어 라고 말하는 걸 내가 두려워하는 걸까? 내가 진짜 능력이 없다고 생각을 해서 두려워하는 걸까? 그래서 요새 내가 생각했던 내가 잘하는 것이랑 내가 잘하고 싶은 것이랑 이걸 어떻게 연결을 해야 하나, 그 사이를 잇는 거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까, 그 생각을 요새 좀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해외에 살다 보니까 또 특히나 제가 외동이라 부모님이 한국에 계시다 보니까 마음이 좀 불안하기도 하고 죄송스럽기도 하고, 그래도 다행히 엄마 아빠 두 분이 요새 되게 잘 놀러 <laughs> 다니시거든요. 어쨌든 부모님도 나이가 계속 드시고 이러다 보면은 저도 부모님을 어느 정도는 도와드려야 하고 하다 보니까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 그 생각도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이게 독일 겨울이 오다 보니까 날씨도 이러고 계속 생각이 많아져요. 이게 겨울에 특히 더 그런 것 같아요. 아직 제대로 된 겨울이 오지 않았는데도 이래요. Oh my God. 어렸을 때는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어가면 갈수록 되게 안정적이고 인생에 대해서 뚜렷한 길이라 해야 되나? 이게 딱 보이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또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또 느낀 게 진짜 각자의 고민이 다 있다. 완벽한 사람 아무도 없고 그냥 다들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사는 것뿐이다. 그러니까 타인이랑 비교할 필요 없다. 근데 그게 참 어렵죠. 그래서 요새 약간 자면서 꿈을 좀 자주 꾸는데 꿈에 부모님이 되게 자주 나와요. 그래서 같이 놀고 나에게 없는 강아지도 꿈에 나오고 그래서 되게 좋았는데, 그래서 이번에 한국에 들어갈까 했는데 제가 세무사 비용으로 너무 금액을 많이 지출해가지고 거의 <laughs> 내 입으로 말하기도 열받네. 거의 3,000유로 정도 내가지고 한국 돈으로 한 450, 460만 원 정도 세무사 비용으로 나가고 세금도 많이 내고 이래가지고 금전적으로 좀 조심을 해야 할 <laughs> 시즌이라 한국에 갈까 말까 고민이 많긴 한데 일단 생각을 해보려고요. 독일에서 모르면 돈이 깨진다. 그래서 연말이기도 하고 약간 마음이 싱숭생숭 해가지고 카메라를 한번 켜봤어요. 그래도 다이어트는 다시 열심히 할 거예요. 그리고 제가 미루는 습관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걸 해야 돼요. 근데 이거를 끝까지 미뤄요. 막, 이때까지는 해도 괜찮아 하면서 미뤄가지고 마음은 그동안 막 바쁘고 막 그거 생각하느라 막 이러는데 그냥 하면 되는데 가짜는 완벽주의라 준비가 완벽해야지만 시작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런 거죠. 그래서 습관을 바꿔야 된다. 그래서 요새 막 그 누구지? 그 유튜버분 이름 까먹었는데 뉴욕 뒤에가 새 이름이었는데 뉴욕 철새? 뉴욕 <laughs> 털개. 뉴 철새래. 뉴욕 털개라는 유튜버분 영상을 봤어요. 그 회피형과 미루는 거에 관련된 영상이었는데 그래서 그거를 오늘 처음 접해가지고 영상 보면서 아 맞아 나도 저래 이러면서 거기 댓글이 한 1,000개 달려있더라고요. 그래서 댓글 보면서 막 oh my god 나 같은 사람 또 있구나 이러면서 <laughs> 보면서 막 아 누가 얼마 벌었네, 누가 뭐 집을 샀고 누가 이랬고 막 누가 주식이 잘 됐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그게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 지금 어떡하냐, 내 그런 거 미루는 습관 이런 거랑 너무 즉흥적으로 감정에 치우쳐서 음식으로 스트레스 풀려고 하는 것들 막 이런 것들을 다시 생각을 하면서 주파수를 나에게 둬야 한다 그 생각도 다시 들었어요.
뻔한 얘기지만 <laughs> 혹시나 저랑 비슷한 감정을 느끼고 계실 분들이 이 인터넷 세상에 있으실까 하여 얘기를 한번 꺼내봤습니다. 그래서 겨울이 오고 연말이 다가오면 올수록 내 삶을 자꾸 뒤돌아보는 것 같아요. 오늘도 여기까지 이야기를 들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다들 화이팅! 각자 다 힘든 일이 있더라고요. 잘 버텨봅시다. 아, 그리고 제가 이 목도리 색깔을 이렇게 정한 게 제가 이 빨간색 모자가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끈이 있어서 이렇게 하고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얘를 두르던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한 줄로 해도 되고 두 줄로 이렇게 해도 되고 괜찮쥬? 연말 싱숭생숭 할 수 있지만 근데 원래 연말이 오면 싱숭생숭한가 봐요. 네, 어쨌든 저는 가볼게요. 안녕!